이쪽으로 가야 돼요. 이쪽으로 가서 밑에 보면은, 어, 스탠프 롤리가 있거든요. 여기서 카메라 있으니까 카메라한테 안 걸리는 게또 중요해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간 다음에, 이걸 일단 먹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열어. 다음 제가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. 어. Hey, just stay back. Big boy s handle this, okay? Sure, no problem. 여기에 일단 얘를 놔두죠. 완성된 거야, 그러면.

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어, 또 카메라한테 들킬 수 있는데 한번더 주의를 기, 기울이고 살 빠져 나갑니다. 오케이 완벽하죠? 아무 일 없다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가요. 자 그럼 동전이 두개 남았습니다 이 게임에선 동전 마법만큼 중요한게 없어요 자 바꿨으니까 괜찮을 겁니다. 마우스 바꿨으니까 괜찮아. 마스터 카드로 열고 고. Cool. l o 자 얘를 기절 시켰는데 가끔 얘를 발견해요. 가끔 방에 여기 가끔 들어온 애가 하나 있거든요. 카메라 보는 사람이 있지만, 아, 그렇게 주의 깊게 보진 않네. 착하신 분들. hey No worries, <sighs> Jordan. Yeah. This is so annoying. Uh, West bought a Branson md Yep, yep. Also known as Old Sparky. Something Almost like bankrupted demo, Branson I... Tech back in the day. This is becoming a thing with you, is it? You're about one comment away from becoming a solo project. We do have a schedule here. Who is throwing stuff around here? Come on! 자, 아, 이런 식으로 하나 기절시키고 넣어주고 동전 마술을 위해서 다시 동전 먹고 동전 마술을 위해서 하나 또. 하 면은 또오 거든요？어, 이런 식 으로？자, 그러면 2명을 처리 했 죠. 자, 이 생태로 목을 꺾어 버리고. Target 아, down. 아, n 아, 아, 들킨다. 다행히. 안 들켰네요. 저렇게 버렸고. 여기 문안 열리는 문이야. 어, 괜찮아. 좋아. Okay. 어 깔끔해. 야 훨씬 쉽다, 이제. 처음부터 이렇게 했어야 됐어요. 아이차. 혹시 누가 들어오더라도 눈치채지 못하게. 나란히 이렇게 어. 기 름과 성량 <laughs> 좋 은데, 자, 이제 여 기서 내려 가야 되 는데, 이또 아마 카메 라가 어, 있 죠？짜증 나기 때문에 그냥 못쓰게 하고, <laughs> if anyone is there, please come out and be nice. I'm getting a little freaked out here. In a very friendly way. False alarm. Oh, I need. 사람이 하나씩 하나씩 사라지고 있지. <laughs> 몇 명을 기절시킨 거야 지금. 수작업 오진다 진짜. 네 그래서 저번 짝 되게 내가 싫어한 거야. 기절도 안됐었잖아요 그니까 러 앱솔루션에서는 그래서 겁나 내가 와 말도안돼 이랬던거야 응 안녕 자 이제 남은건 제 암살이죠 2016 이거 슈트홀리 공략영상을 올려놨거든요 마라카시 챕터 3까지는 했어. 그래서 영상도 만들어서 올렸는데 와 이거는 이거는 진짜 어좀 그러네. what? anybody here? anybody here? 오케이, okay. 괜찮 죠？좋 았 어. 아하. Uh -huh. 어, 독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답니다. 첫 번째는 어, 복통을 복통이나 뭐 여러 가지 아픈 걸 유발하는 독. 두 번째는 치안 걸릴 방법이 진짜 없는 건가? 47. whoa it's time to close the deal okay 이제 얘가 가서 그걸 말해줍니다. 이제 다 고쳤다고 걔가 오겠죠. 여기 시체 두개 숨길 수 있거든요. 다 물을 다 어, 독을 다 오케이 턱턱 이제 턱턱 이제 데리러 간다. Yes. Ah, the Took fellow, did you manage to fix the engine? Ah, yes, sir. She spins like a kitten, right. Lead the way. 오케이 가져? 그럼 쟤는 없이 가지 지금. 없시가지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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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 바로 이거야. 바로 이거야. sorry, sir. I am the <laughs> 이제 곧 얘의 진로를 이렇게 계속 방해해봐 어 이런식으로 그러고 충분히 멀어졌을때 이거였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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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.. 와. 해냈다. 아 앞에가 기다려줄까 안 기다려줄까 겁나 어... 쫄렸는데 아 이거야. 어, 이게 또 정석 그거 깨는 방법도 아닐 건데, 야, 또 이렇게 되네. 자, 퇴근하자. 드디어, 퇴근이야. 사일런트 n 세신사일 a n Silent 됐네요. Silent 신 슈트 a n 완벽하게 달성을 했습니다.